안녕 나라이.
안녕, 테드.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울 건데, 자, 파트 이야.
응?
어, 가보자.
응?
어떤 내용이냐? 이런 거야.
아하, 그때 근을 더하고 곱하고 막 그거구나.
그렇지. 자, 인수분해가 됐어.
응.
예를 들어서야.
응.
자, 이랬을 때 x의 값은 뭐가 되지?
일 아니면 오.
일 또는 오. 자, 이렇게 풀었었어. 그지?
응.
자, 그러면 이번엔 두 근이 거꾸로 물어본 거야. 두 근이 이하고 마이너스 삼일 때, 아니 두 근이 일하고 오일 때 이차 방정식을 세워라.
이거지.
그치? 이거지.
응.
자, 그러면 가볼게.
아, 거꾸로.
자, 두 근이 이하고 마이너스 삼일 때 이차 방정식을 구하라. 그럼 뭐가 될까?
아, 알 것 같아.
뭐야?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
음. 이거는 영이다.
영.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고 이어야 되니까.
그렇지.
하하, 부호를 뒤집으면 돼.
이러면 땡!
왜?
자, 왜 그러냐?
<laughs> 왜?
자, 요것도 되지만 여기에 만약에 사가 있다고 가정해봐.
어.
그래도 x는 뭐가 되지? 이 또는 마이너스 삼. 자, 여기가 앞에 십사가 있어.
아.
그래도 뭐가 돼? 이 또는 마이너스 삼.
아. 그럼 되게 많네?
그치? 여기에 또 이백십사 곱하기 이렇게 해도 이 또는 마이너스 삼.
어.
여기에 또 일부터도 이 또는 마이너스 삼. 그치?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여기에 항상 누군지 모르니까 누굴 써줘?
어. 그럼 어떡해?
A라고 최고차항의 계수 써주면 돼. 왜냐면 우리가 이차 방정식 기본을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이렇게 놓잖아. 그럼 이 A가, 그렇지, 이 A가 가장 앞에 있는 애, 그치?
아, 이 A가 괜히 있었던 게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써주는 거야.
음. 아, 저 A를 빼먹으면 그럼 틀리겠네?
그렇지. A 빼먹으면 틀리는 거야. 아니면 주어져. 뭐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
어.
아, 그럼 최고차 항의 계수가 몇이라고 정해주는 거야? 이 차 항의 계수가 몇이라고 정해주는 거야?
그치. 어차피 최고차항이 이차항이니까 이 차 방정식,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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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 계수가 삼이다. 그럼 여기다 뭐 쓰면 돼? 삼 쓰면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아, 계수를 꼭 생각을 해줘야 되는구나.
그렇지. 근데 이런 얘기가 없다. 그럼 반드시 뭘 써줘야 돼? A를 반드시 써줘야 되는 거야.
A.
무수히 많겠지. 음, 알겠지? 그 다음 또 있어.
음.
봐봐. 이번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해보고 해볼게. 자, 일.
그럼 안 써도 되잖아.
그렇지. 그러면 안 써도 되겠지?
응.
자, 요렇게 돼 있어. 그지?
응?
그 다음 얘를 풀어보자. 자, 어, 그 지금 아니 놔둬도 될 거야 아마.
아, 이대로 놔두면 안 되는 거야?
x제곱, 그지?
아하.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x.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은 뭐가 된다?
응. 영.
영.
됐지?
얘를 인수분해하면 얘가 될 것이고 얘의 근은 이렇게 되지.
그렇지. 근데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게 있어. 바로 뭐였냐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인데 이때 한 근을 알파, 다른 근을 베타라고 한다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것분의 이거, 그지?
음? 음, 알파 플러스 베타. 어.
마이너스 a분의 b.
B.
그 다음 알파 베타는 뭐였지? a분의 c.
C.
두 근의 곱은 a분의 c였어. 그지?
음.
자, 근데 한번 볼게.
음.
자, a를 한번 빼줄게. a가 일이었다고 가정해보고 어, a를 빼주면 a에 얘 뭐가 되냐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는 영이야.
음. 일로 묶어. B. X. A분의 C는 영. 근데 A가 일이라며.
아, 아니, 그러니까 우선 냅둬보자.
어허.
자, 그러면 a분의 b는 뭐지? 얘지?
음.
그러니까 두 근의 합에다 마이너스 배한 게 얘겠네.
어.
그지?
어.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a분의 c지? 두 근의 곱은 여기에 있겠네.
어. 어.
그러니까 최고차는 어떻게 하면 앞으로 빼버리면 두 근의 합에 마이너스 배한 게 일 차항의 계수.
뽑아주면. 아.
그지? 두 근의 곱은 상수항이 될 거야.
오.
그러니까 자, 문제가
음. 오, 이거 좀 잘 따라와야겠다.
자, 두 근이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래.
응?
그때 최고차항이 뭐라 그랬지?
일!
일일 때 그때 어, x제곱 두 근의 합 뭐예요?
그럼 일로 묶고 일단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지?
응.
근데 마이너스 배 주니까 플러스 일 엑스.
그치. 일.
두 근의 곱은 뭐가 되지?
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아하.
왜냐? 우리가 두 근의 합은 어떻게 써? 마이너스 이것분의 이거 했지? 그러니까 반대로 마이너스 배 준다 생각해도 되는 거야.
그치. 음. 그럼 얘네 둘을 합한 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되네.
마이너스 배. 그렇지.
아하.
좀만 더 연습해보자.
옙.
예를 들어서
얍, 얍, 얍.
어, 삼하고 마이너스 칠.
음.
그랬을 때 최고차항의 계수를 삼이라고 해보자, 이번에.
음흠.
자, 해볼게. 자, 먼저 얘는 삼의 가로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칠은 영이다.
음. 삼으로 묶어. 영.
이렇게 써도 되고.
그지?
어, 우리 아까 전에 어떻게 했어? a 빼줬지? 어, a를 빼줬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빼주고, 그지?
어. 삼 괄호 x제곱.
음, x제곱. 두 근의 합 뭐지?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근데 마이너스 배. 그러니까 플러스 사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은 영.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십일은 영이다.
그럼 이거 또 풀어줘야겠네, 분배해서.
이렇게 써도 돼. 그렇지. 풀어줘야 되지. 그래서 결론은 일 창의 계수는 두 근의 합의 마이너스 배.
음. 음.
어, 외울 필요 없어. 저것만 외웠으면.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두 근의 합이.
음, 음, 음.
그러니까 반대로 또 마이너스를 또 해줘야지.
음, 음, 음.
그 다음에 a분의 c는 부호가 안 바뀌었었지? 그러니까 곱은 그대로 오면 되는 거야.
그렇지.
알겠지? 음, 그 다음 두 번째 보자.
음.
자, 요거가 일 때 한 근이 이 플러스 루트 삼, 아, 삼 루트 이면 다른 한 근은 뭐가 될까?
<laughs> 이건 마이너스지. 이건 마이너스.
그렇지. 다른 한 근은 뭐가 될 거야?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다.
이거 왠지 모르는 사람은 근의 공식 다시 봐야 돼.
땡! 자, 이것도 땡이야.
어, 왜? 어, 왜?
어, 항상 땡이 있는 거야. 땡이, 땡이 없어 물어보지 않았겠지? <laughs> 이것도 땡이야.
어, 왜?
이거는 굉장히 틀린 부분이야.
어, 왜?
왜냐? 자, 얘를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야.
응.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에이씨. 응.
자, 보통 학생들이 이 플러스 삼 루트 이면 어, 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루트에 두 개가 나오니까 하나 마이너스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거 잘못된 계산이야.
응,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잖아. 음, 음. 왜?
큰일 나.
왜?
왜냐? 루트는 여기서도 나올 수가 있거든. 그지?
어째서?
여기서도 나올 수가 있어. 얘가 루트일 수도 있잖아.
어, 너무 어렵잖아.
그지? 얘가 루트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얘면 얘다. 틀린 말이야.
어.
근데 얘면 얘다 성립하기 싶으면 얘네가 뭐가 아니면 돼? 어, 루트가 아니면 돼.
루트가 아니면
그래서 여기에 반드시 조건이 있어야 돼. 단! A, B, C는 어, 정수다.
정수다. 아.
정수라고 하기보다 우리 뭐 아직 어, 유리수다가 낫겠죠.
유리수다.
어, 유리수다. 이 조건이 있으면 얘는 루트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얘는? 그럼 루트는 어디서만 나와?
없어. 뒤에서만.
여기서만 나오지.
그러면 이게 답이지.
그럴 때 얘가 근이면 얘가 근이다가 되는 거야.
하하. 이게 없으면 그럼 어떻게 풀어?
없으면 못 구해.
뭐 풀어?
<laughs> 못 구해. <laughs> 못 구해. 엄청 많겠지 그럼.
어, 그러니까 B도 루트일 수 있고 A도 루트일 수 있으면 씨, 너무 너무 복잡해.
어. 그렇지. 아, 그, 그거는 이제 중삼이면 어느 정도 그래프를 좀 알 텐데, 자, 만약에 이 루, 뭐 이 점이겠지?
응?
이게 없다고 가정해봐. 없다고 가정하면 이걸 지나는 그래프는 무수히 많아.
아, 아,
무수히 많아. 그지? 근데 무슨 조건이 있으면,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으면 정확히 두 개가 나온다.
유리수.
이러면서 대칭을 이루고 있겠지.
어, 그러면은 아직 우리가 배운 거는 이거기 때문에 유리수라는 조건이 항상 있겠구나.
그렇지. 반드시 있어야지. 음.
음.
알겠지, 얘들아? 그럼 문제 풀러 가보자.
가보자!
음. 자, 보자.
보자!
음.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이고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이고 두 근의 곱이 일일 때 응, 이 차 방정식을 구하라.
우와, 두근두근. 세어봐라.
자, 우선 최고차항이 삼이지?
Yes.
가로 두 근, 아, x제곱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니까 부호 반대 플러스 사 엑스 두 근의 곱은 플러스 일, 이거는 영.
그치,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좀 더 풀어주면 좋아. 음, 그건 너희들이 알아서 풀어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은 영.
그렇지. 자, 이 번도 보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이 엑스 제곱 두 근의 합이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오.
쉽지, 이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
<laughs> 음, 그치.
응.
자, 두 번째 문제. 자, 이런 게 있는데 유리수 K를 구하래. 근데 한 근이 이거래.
됐지?
쉽다!
그렇지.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니까 다른 한 근은 뭐가 되는 거야?
어.
이 플러스 루트 오.
루트 오.
자, 대입을 해도 되는데, 자, 생각해봐. 우리가 근을 알아.
음, 이렇게 해서, 음.
근데 계수를 몰라, 계수. 무슨 관계? 근과 계수의 관계.
계수의 관계.
음. 자, 뒷부분 상수를 보면 항상 두 근의 곱이지? 그럼 두 근의 곱으로 가보자.
음.
두 근의 곱하면 합차 공식이네.
이 마이너스, 아, 사 마이너스 오구나.
이는 사 빼기 오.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지?
그럼 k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이다.
되게 쉬운 거네.
음.
나는 제가 계수가 일이기, x제곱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그냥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뭐야, 뭐 하는 거야, 나?
음. 발라발라. 자, 그 다음.
<laughs>
자, 근데 테드가 문제 좀 바꿔보자. 너무 쉽다.
응.
이번엔 좀 바꿔볼게. 여기에 어, 삼이 있었다고 가정해보자.
그래.
삼. 됐지?
응.
자, 삼이 있으면 얘를 바꿔줘야 돼. 어떻게?
삼으로 묶어.
삼 가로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삼분의 k는 영.
삼분의 사 x 플러스 삼분의 k는 영.
자, 두 근의 곱이 뭐였어? 마이너스 일이었지?
응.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었다는 거야, 얘가.
아, 삼분의 k가 삼분의 k는 마이너스 일.
그렇지. 삼분의 k. 어, 그러니까 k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되려면 마이너스 삼이 되면 되겠다.
어, 그러네. 앞에 있는 삼을 곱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해줘야 돼. 음, 알겠지? 음, 그 다음, 자, 이거 보자.
음흠.
이거는 그냥 하자. 자, 이거는 뭐야?
음.
두 근의 합이지?
음.
자, 한 근이 이거면 다른 한 근은 이 플러스 루트 삼. 그지?
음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뭐가 되지? 사. 그지?
음흠.
자, 여기에는 뭐가 와야 돼? 그래서 얘는 x제곱 반대 마이너스 사 엑스 blah blah blah. 그지?
음흠.
그러니까 k는 뭐가 되면 돼? 사가 되면 되겠다.
아, 앞에 마이너스 이미 붙어 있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요거 되게 주의해야 돼.
음.
앞에 이미 마이너스 붙어 있기 때문에 그거 주의해야 돼. 알겠지, 얘들아?
음, 그렇네.
음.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보자.
안녕!
안녕.